TK에서 바라보는 정치, TK가 바라는 정치, 대구 경북의 다양한 목소리를 펼치는 TK광장의 결투입니다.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강민구 전 최고위원 나오셨고요. 안녕하세요.
네, 대구에서도 경쟁 정당을 키워주셔야 대구가 발전합니다. 강민구입니다.
네, 도태우 변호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도태우입니다.
네, 지난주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1심 재판에서 징역형의 집행유예가 선고됐고요. 또 돌아오는 25일, 다음 주 월요일에는 위증교사 사건의 1심 선고가 있습니다. 판결 전망부터 한번 해보자면요. 강 의원님.
먼저 지난주 공직선거법 위반 판결에 대해서는 명백한 그 사법살인으로 밖에 볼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고요.
네.
사법부의 판단은 존중하지만 상당히 부족한 것이 많았다라는 생각입니다. 이 건의 핵심은 두 가지인데, 먼저 고 김문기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처장을 이재명 당시 그 성남시장이 알았느냐 이 문제 하나하고, 그리고 백현동 식품연구원 부지 용도 변경 특혜가 있었냐 없었냐, 그러면서 이것이 허위사실이 공표했느냐 아니냐라는 거였는데 이게 허위사실을 공표했다고 판결을 했는데, 먼저 그 성남시를 보면요, 인구가 90만 명이 넘고요, 공무원 숫자가 1000명이 넘고 그 소속 기관인 소위 말하는 준공무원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2000명이 넘습니다.
네. 네.
사람을 아느냐 모르느냐라고 했을 때 그 하위 공무원 같은 경우는 사람 얼굴은 알아도 이름을 잘 기억을 못하는 경우가 있고, 이름을 알더라도 뭐 이렇게 설명을 붙여서 왜 그 사람 모르시냐라고 했을 때 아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름을 실제 알았다 치더라도 그분하고 크게 뭐 친분이 없으면 우리 보통은 잘 모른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게 관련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재판부가 좀 그 간과한 것 같고, 두 번째가 식품연구원 부지 특혜 의혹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식품연구원 부지에 대해서 국토부가 주상복합 매각해서 주상복합을 지으라고 했던 것이 국토부 입장인데, 당시에 이재명 대표는 당대표는 민간업체에 돌아갈 개발 이익을 공공기업 8,000평 R&D 부지를 취득해서 1,000억에서 1,500억 정도 이익이 나게 했고 공공용지를 확보했다.
네.
이것이 허위사실을 발표한 확보했다고 주장을 했는데 이게 허위사실이었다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어떻게 해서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행한 행위가 유죄 판결이 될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없고요. 그리고 당시 국감장에서 답변하는 자리라서 기억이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고 또 명확하지도 않을 수도 있는데 이거 여기에 대해서 고의성이 없다고 판단한 것인데 재판부는 고의성이 있다라고 판결했는데 이게 좀 못내 아쉽습니다.
예.
네, 그럼 25일에 있을 이 선고에 대해서는 어떻게?
예, 제가 좀 <laughs>
그거는 좀 지켜봐야죠.
아, 네네.
네.
예.
우선 지난 선거와 관련해서는 안다 모르다는 부분이 아니라 뭐 골프를 쳤다든지 이런 사실적인 적시 부분과 관련해서 이렇게 유죄를 선고한 것이고요. 그다음에 국토부 문제도 이제 국토부의 협박성 그게 있었다라는 부분 쟁점과 관련해서 허위 부분이 이렇게 선고가 났던 것입니다.
네네.
다가오고 있는 위증교사 부분과 관련해서는요. 대체적으로 법조계에서 많게는 1년 6월 징역, 그리고 조금 낮추었을 때는 1년, 평균적으로 전체 위증교사 사건에서 10월 정도의 징역형이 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그리고 위증교사 경우에는 법조문에 벌금형이 있기는 하지만 90% 이상 이제까지 법원 통계를 보면은 최근에 90% 이상 전부 징역형을 선고하고 있습니다. 물론 징역형에는 집행유예가 따를 수 있죠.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집행유예 경우에는 피선거권 제한 부분이 역시 문제가 됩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 또 10년간 이런 부분이 문제되기 때문에 좀 심각한 부분이죠.
저 말씀은 이제 위증교사가 확인이 됐을 때고 위증교사가 없다고 판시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저는 지켜보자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조금만 보충하면은 이제 실패한 위증 뭐 이런 위증교사 이런 말이 나왔는데 김진성 씨 이 해당자는 자기 자신이 위증을 했다고 이미 법정에서 다 인정한 상태입니다.
네.
그러니까 실패했다고 볼 수가 없는 거죠.
네.
이 위증을 했다고 다 이렇게 인정이 된 거고 자기가 인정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사실관계가 굉장히 이 부분 위증교사 부분은 전부터 영장 심사 때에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굉장히 소명된 것으로 본다는 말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관계가 그렇게 복잡할 수가 없는 사안이거든요.
네. 네.
예.
그럼 이번에는 이 재판에 관련해서 또 다른 쟁점이 있는데 국민의힘에서는 이 대표의 재판 생중계를 또 요청했거든요. 재판 지연을 방지하겠다면서 태스크포스를 출범시키기도 했습니다. 여권에서 이렇게 공세를 강화하는 데 있어서는 사실 비판적인 시각도 존재하는데 두 분 생각이 어떠신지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강 의원님.
예, 이 뭐 생중계를 한다든지 이거는 전형적인 중세시대의 마녀 사냥식 여론몰이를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아, 네.
어떻게 검찰이 300회 이상 압수수색을 하고 3년 이상 수십 명의 검사가 투입되고 표적 기획수사를 하고 지금 현재 기소를 6건을 해놓았지 않습니까? 이게 먼지털이식이고 피말리기식으로 법에 칼을 휘두르고 있다고 보고요. 또 이재명 대표 부인인 김혜경 여사에 대해서도 수행인 6명과 10만 4천 원 식사비를 썼다고 했는데 이번 법인카드 사용은요 당시 수행비서가 했는 것이고 그러다 보면 당연히 수행비서가 하다 보면 이 개인카드를 썼는지 법인카드를 썼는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추론에 의해서 벌금형이 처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여러 가지 이런 사실을 볼 때 우리 속담에도 있잖아요. 쇠는 두드리고 두드릴수록 더 단단해지는 법이다 이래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부가 핍박하면 할수록 민주당과 당원과 그 지지자들은 더욱 단단하게 결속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결국 이 모름치한 윤석열 정부의 몰락은 더 빨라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왜 이렇게 하면서 3년 내내 야당 대표는 하고 이렇게 많은 대통령 부인의 의혹이 있는 것은 특검 한번 하자고 하는데 이걸 안 하는지 이해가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말하는 윤 대통령이 공정인가 하는 엄청난 의문이 듭니다.
네.
예, 그 생중계는 형평성 문제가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경우에 1심 선고를 재판 생중계한 최초 사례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제 더 실권적인 지위를 갖고 있는 그 거대 야당, 제1야당의 대표 경우에는 뭐 생중계가 뭐 안 되지 않냐 이런 부분이 이제 형평성 문제로 잘 납득이 되지 않는 것이죠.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재판 지연 문제는 이건 이제 정파적인 문제로 볼 게 아니라 공직선거법상의 633 규칙이라든지 법이죠.
네.
법을 훈시 규정이라고 해석하면서 지키지 않는 이런 것들은 여야를 떠나서 우리 어떤 사법 질서나 나라가 제대로 서지 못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반드시 그 법에 따라 제대로 재판 지연이 안 되고 정상적인 판결이 이루어져야겠다라는 부분이고요. 그 말씀하신 것과 관련해서는 이 그 법과 정치라는 부분이 너무 이렇게 막 뒤섞여 버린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재판은 사법부 뭐 준사법기관인 검찰의 기소 그리고 사법부의 재판 이렇게 이루어진 것이지 행정부인 대통령이 뭘 좌지우지한 게 아니거든요. 예, 그런데 그 큰 틀에서는 그 법과 정치라는 부분이 연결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모든 정치를 법적 이슈로, 예를 들어 어디 국회나 모든 2년간의 정치를 보면은 다 특검 이야기, 무슨 사법적인 탄핵 이야기 이런 거로 뒤덮여 있는 것은 정상적인 정치로 보기 어려운 거죠. 그리고 법도 마찬가지로 법은 법의 잣대로 해야 되는 것이지 거기에다가 정치적 고려를 막 넣어가지고 어떤 그 혐의를 정당 대표니까 휘고 그렇게 하면은 일반 국민들이 사법 질서를 납득하기가 어렵겠죠.
네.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대통령의 당시 경쟁 후보였잖아요. 그리고 국민의 선택에서 1%가 차이가 나지 않게 대통령이 되신 분이 그분에 대한 수사는 3년 내내 지금 기소를 6건이나 했어요. 6건이나 해놓고 지금 많은 국민들, 대부분의 국민들은 그 대통령 김건희 씨에 대해서는 한번 뭐 수사를 한번 하자 하는데 검찰이 수사를 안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국회에서 할 수 있는 거는 특검을 한번 통해서라도 한번 밝혀보자는 거잖아요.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네.
야당 대표는 왜 수사를 하고 재판도 진행 중인데 대통령 부인이라고 해서 그분은 단 한 건도 수사를 안 하는지 여기에 대한 답을 해달라는 이런 입장이죠.
예, 꼭 수사를 안 했다는 부분은 좀 사실과는 맞지 않고요.
네.
아니 수사하긴 했는데 혐의 없다고.
수사가 되어서 예, 불기소, 예, 그게 되었던 거지요.
<laughs>
예, 그리고 그
네.
예.
말씀하신 것과 관련해서는 그 최근에 이제 홍준표 시장님 뭐 이렇게 SNS 그 이제 보도되었던 바 조국 그 대표와 관련해서 가족이 이렇게 어떤 범죄 혐의와 연루가 되었을 때 가족 모두를 이렇게 수사하고 그 처벌하고 이런 방향으로 가는 것은 좀 너무 가혹하다, 옳지 않다.
네네. 네.
뭐 가족은 이렇게 어떤 면에서는 생활 공동체니까 그러면 이렇게 연루되기 좋은데 그러면은 예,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그 이 가족 경우에는 어떤 대표성이 있는 그런 부분이 그 좀 집중돼야 되지 않느냐는 일리 있는 지적이라고 생각됩니다.
아니 그 지금 논점이 달라요. 예. 그 논점은 다릅니다.
네.
말씀하신 경우에 이제 그 법인 지금 저는 대통령 부인을 말한 게 아니라 법인카드 문제 이런 걸 말한 겁니다.
대통령 부인은 일상적인 가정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예. 예.
지금 보면은 법인카드 문제와 관련해서 그 이재명 대표와 그 부인이 함께 기소되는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네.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이제 역시 이제 홍준표 시장 이야기가 있었던 거고요.
네. 네, 말씀하셨던 이 홍준표 시장의 SNS에서 밝힌 내용이 한동훈 대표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현실화되는 상황에서 여당 앞에 놓인 이 문제를 해결하라는 압박이 큽니다. 지금 한동훈 대표 가족 이름으로 당원 게시판에 올라온 윤 대통령 부부와 또 친윤계 비방글을 놓고 논란이 있는데 게시글이 900건 정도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론 조작이다 이런 지적도 나오는데 당무감사를 해야 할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장예찬 전 최고위원이 이렇게 의혹을 제기했지 않습니까?
네.
당원 게시판이 이틀에 걸쳐서 900건 이상 윤 대통령 부부에 대해서 비방글이 올라왔다 이렇게 하는데 비방글 내용도 심각합니다.
네.
대통령이 여당 대통령인지 야당 대통령인지 헷갈린다. 윤석열 탈당이 답이다. 김건희 씨는 보수 분열의 원흉이다. 당에 오물 묻히지 말고 결자 해지하길 뭐 이런 등등이 올라왔다는 거 아닙니까?
네네.
그죠? 근데 여기에 이제 한동훈 대표 처음에 한동훈 대표 본인 이름도 나왔다는데 그거는 8명이나 나왔는데 그건 아니라 하고 한동훈 대표 부인 이름, 딸 이름, 그리고 모친 이름, 장인, 장모 이렇게 해서 올라왔다는데 여기에서 소위 말하는 친윤계로 불리는 권성동, 김민전 최고위원, 김재원 최고위원 등이 빨리 당무감사하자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당무감사하자 하다 보니까 또 의혹이 이 활동했던 사람들이 이런 의혹을 제기하자마자 모든 활동을 중단한단 말이에요. 근데 또 친한계에서는 개인정보법과 정당법 위반해서 할 수 없다. 그래서 경찰에 수사 의뢰하자 이러는데 이 좀 이해할 수가 없는 게 왜 한동훈 대표가 왜 이렇게 주저하지? 왜 가족 소행이 아니다 라고 답을 하든지 아니면은 제가 몰랐는데 우리 가족 소행이 저를 아끼다 보니까 가족 소행이 맞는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이거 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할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네.
하여튼 옛 속담이 생각나죠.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나라야 이겁니다. 지금 한동훈 대표가 어떤 그 최대 약점이 잡힌 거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 마저 듭니다.
네네.
예, 이게 이제 조기 수습되었어야 될 상황으로 생각되는데요. 그래서 이 당사자인 이제 한 대표가 회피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고, 예, 그리고 뭐 만에 하나라도 진실을 왜곡한다면 그건 더욱 이제 옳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네.
그런데 이제 이 문제의 본질을 보면은 뭐 당정 갈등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그 야당의 문제를 이렇게 시선을 분산시키는 거라든지 이런 문제보다는 고유한 문제가 좀 있다고 봐요.
네.
이게 아마 그 우리나라에 사시는 분들은 다 체감하실 텐데 커뮤니티 글이라든지 여러 가지로 우리가 너무 조작이 일상화된 그 삶을 살고 있는 게 아닌가.
네.
자기가 조작된다, 여론 조작에 자기도 이렇게 동원되고 있다, 혹은 영향받는다고 생각하면 다 기분 나쁜데 한편으로는 그걸 너무 관대하게 이렇게 넘어가는 경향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네.
예, 그런 부분이 일종의 우리가 국민 눈높이, 민주정치에서의 여론, 민심 이런 거를 중시한다면 그 과정이 여론조사도 그렇고 투명하고 또 왜곡이 없어야 될 텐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경종을 상당히 울리고 있지 않나. 그것은 여야 모두 정치권에 해당되는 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중앙정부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윤 대통령이 약속한 국정 기조의 변화, 또 위기정국 타개를 위해서는 어떤 카드를 내놓을지 주목되는데 국민들이 기다리고 있는 건 인적 쇄신, 개각이거든요. 어느 정도 선 예상하시는지 짧게 한 말씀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개각 폭이 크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네.
이 핵심은 누가 총리가 되느냐라는 건데 일부 언론에서는 TK 인사 중용론이 있다는데 저는 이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보고요.
네네.
왜 그렇게 하냐면 TK 인사 총리 안 해도 TK에서는 압도적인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에 대한 충성도, 국회 관계 그리고 지역 안배 등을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세 가지 안에 저는 세 가지 아니에요. 그 당과 협력을 강화하는 차원이라면 서울 출신의 원내 의원을 선택할 거고 윤 대통령이 my way를 외친다면 한동훈 대표와 대적할 수 있는, 즉 차기 대권 후보까지 키울 수 있는 사람을 생각할 수도 있고요.
네. 네네.
이도 저도 아닌 원만한 사람을 찾을 수도 있다 이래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자질과 상징성 인사에서 모두 이렇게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요.
그러면 도 변호사.
이번에 정말 전폭 개각도 이렇게 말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 예상을 넘는 국민 감동의 인사가 이루어지기를 정말 바라고요.
네.
그리고 모범적인 기존의 사례를 하나 본다면 그게 이제 김문수 장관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전문성도 있고 이렇게 어떤 여러 가지 상징성 부분이 다 충족되어서 경사노위 위원장 고용노동부 장관으로서 이제 법치 노동 확립에 기여하고 있는데 그 이상 가는 감동 인사가 있었으면 꼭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도태우 변호사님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강민구 전 최고위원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